안녕하세요. 어, 우리 중간고사를 앞두고 어, 인구 분포와 특성과 인구 구조의 변화라는 단원을 어, 아주 속성으로 굉장히 복습을 좀 하고자 합니다. 어, 우리가 수업 시간에는 한 네 시간에 걸쳐서 수업했던 건데 짧은 시간 안에 어, 여러분들이 했던 것들을 조금 상기시킬 수 있도록 이렇게 정리를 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인구 분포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죠. 인구 분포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에는 자, 두 가지 요인이 있었습니다. 사, 자연적 요인과 사회경제적 요인이 있었는데, 자연적 요인은 기후에 따라서, 기후가 추우면 사람 살기 어렵고 따뜻하면 사람 살기 좋죠. 거기에 따라서 분포가 달라질 수 있고, 지형에 따라서 산지 지형 같은 경우에 사람 살기 불편합니다. 그죠? 반면에 평야 같은 경우에는 좋죠. 그죠? 그리고 토양, 땅, 땅이 척박하면 먹을 게 없습니다. 그죠? 뭐 비옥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거에 영향을 따라서 인구 분포에 영향을 줄 수 있다. 그다음 사회경제적 요인 같은 경우에는 문화, 교육, 직업, 산업, 교통 등에 따라서 인구 분포가 달라질 수 있다. 아무래도 문화적인 그 동질감을 느끼는 그러한 지역에 사람들이 모일 수 있고, 그죠? 그 다음에 또 교육에 관심이 높아서 교육적인 효과가 높은 곳에 모일 수도 있고, 아니면 직업이나 산업과 같은 일자리가 많은 곳에 또는 교통이 좋은 곳에 사람이 모일 수 있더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자연적 요인과 사회적 요인이, 요인에 의해서 인구 분포가 결정이 되는데, 근데 과거에는 이런 자연적 요인의 영향이 컸다면 과학기술이 발달하고 경제가 성장하면서부터는 뭐가 사회경제적 요인이 훨씬 더, 더 크게 영향을 미치게 되더라. 자, 그래서 우리나라 인구 분포를 보게 되면은 천구백육십 년대 이전, 뭐 우리가 제대로 산업화되기 이전 사회라는 얘기죠. 그죠? 그랬었을 때, 자, 오른쪽에 있는 지, 그래프, 이 지도 봤었죠. 의주와 포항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그었었을 때 남서부 지역과 이 북동부 지역으로 구분을 해보면, 남서부 지역은 기후가 기본적으로 남부지방이 따뜻합니다. 그죠? 그 다음에 평야가 많습니다. 그리고 또 경지 비율이 높죠. 따라서 인구 밀도가 높다라는 겁니다. 반면에 북동부 지역 같은 경우에는 산지가 많더라. 인구 밀도가 낮을 수밖에 없더라. 그런데 지금 현재 분포 패턴을 보게 되면은 이 천구백사십 년과 다르더라는 거죠. 어디? 수도권, 그죠? 어, 뭐 대전, 충남, 대구, 그죠? 그 다음에 부산, 뭐 이렇게 경부를 축으로 해서, 그 다음에 충청도 지역에서는, 그 다음에 전라도 지역에서는 이런 대도시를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사람이 많은 것을 확인할 수 있죠. 따라서 도시, 현재는 도시가 밀집하고 이, 삼 차 산업이 발달한 대도시와 도시가 밀집되어 있는 수도권, 공업이 발달한 남동힘의 공업지역에 뭐가 인구 밀도가 높게 나타나, 나타나더라. 반면에 이러한 지역 같은 경우에는, 그죠? 이러한 지역 같은 경우에는 시골이다 보니까, 그죠? 산간 지역과 농어촌 지역 같은 경우에는 인구 밀도가 낮게 나타난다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었죠. 넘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나왔던 게 인구 성장이 있었습니다. 자, 인구 성장에는 어, 자연적 증감과 사회적 증감으로 어, 구분되는데 이 두 개를 뭐하다 합해서 다 인구가 성장한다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자연적 증감이라고 하는 것은 출생자 수와 사망자 수의 차이를 가지고 뭐 플러스면 증이고 마이너스면 감이 되겠죠. 그 다음에 사회적 증감은 전입자 수와 전철자, 전출자 수가 수에 따라서 사회적 증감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인구 성장은 이 모든 걸 다 합쳐서 하는 얘기가 되겠고, 요거는 경제발전 수준이나 사회적 관습이나 인구 정책 등에 따라서 변화할 수 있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구 성장 모형에 대해서 우리가 한 시간에 걸쳐서 살펴봤었죠. 그죠? 음, 그래서 이건 일 학년 때도 우리가 살펴봤었는데, 자, 일 단계는, 그죠? 이 출생률과 사망률 모두 높습니다. 그죠? 어, 그렇기 때문에 출생도 많고 사망률도 많다. 다산, 다사의 단계더라 라고 얘기를 하게 되는 거죠. 그 출생률이 높은 이유 중에 하나는 기본적으로 여기는 농업사회입니다. 그죠? 농업사회. 그러니까 여기서는 자식이라는 것은 뭐더라? 노동력으로 활용되기 때문에 출생률이 높을 수밖에 없고, 반면에 또 사망률이 높은 이유는, 사망률이 높은 이유는 기본적으로는 의료 수준이 떨어지더라는 거죠. 그 다음에 또 전염병 또 많이 돌 수 있고, 그리고 또 공공위생도 좋지 않겠죠. 그죠? 그리고 또 거기에 뭐 농사 이런 것들이 잘 되지 않거나 이러면 이제 기근도 생길 수 있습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사망률도 높게 나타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일 단계를 보게 되면은 우리가 전체 인구는 크게 전체 인구는 크게 변하지 않는 수준, 변하지 않는 수준에 정체되어 있다. 그죠? 어, 그런데 고위, 출산율도 높고 사망률도 높기 때문에 고위에서, 높은 곳에 위치해서 인구가 정체되어 있다라는 표현을 쓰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뭐 사망률은, 출생률은 뭐 한 집에 뭐 여섯, 일곱 명씩 이렇게 놓-, 놓으니까 거의 비슷한데, 감소하는 거에 따라서는 계속 이게 감소하는 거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합니다. 그게 이제 전염병이 돌다거나 뭐 기근이 든다거나 뭐 이랬었을 때 어, 대처가 안 되니까 어떤 해는 사망률이 높기도 하고 어떤 해는 사망률이 줄어들기도 하더라. 그 차이에서 어, 전체 인구도 왔다 갔다 하긴 합니다만 전반적으로는 어, 정체기다. 자, 그 다음에 이 단계로 넘어갑니다. 이 단계로 오게 되면 이제 출생률은 여전히 높으나 사망률이 급감을 하더라. 그래서 다산 감사라고 얘기를 하죠. 그럼 감사 사망률이 급격하게 떨어지는 이유는 위에 있는 위에 있는 이 원인들을 이 원인들을 해결해 주면 되는 거죠. 그죠? 어, 이 원인들을 해결해 주면 되기 때문에 특히 의료기술이 발달하더라. 경제성장이 되고 의학기술의 발달로 인해서 사망률이 사망률이 급감하게 되더라. 그래서 따라서 이 사망, 이 출생률과 사망률의 그 차이에서 요 빗금친 요만큼은 인구가 뭐하더라? 인구가 급증을 하게 되더라라는 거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삼 단계로 넘어옵니다. 삼 단계로 오게 되면 이제 사망률은 어느 정도 이제 안정기를 찾아갑니다. 그죠? 그런데 출생률이 급감하는 시기를 가지고 오더라는 거죠. 그래서 감산소사의 단계더라. 따라서 여기에서는 이제는 이 경제도 이제 성장을 하게 됐고요. 그죠? 그러면서 출생률이 떨어지는 이유는 이제 가족 계획을 하기 시작하더라. 가족 계획. 아무래도 이제 사회가 농업 사회에서 이제는 산업 사회로 변모하더라는 거죠. 경제가 성장하니까 이 차 산업과 삼 차 산업으로 바뀌더라는 거죠. 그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많은 노동력이 필요 없다는 거예요. 가족 계획을 한다라는 거죠. 계획적으로 가족을 구성을 한다는 얘기죠. 그리고 또 여성의 사회 진출이 증가하게 되더라는 거죠. 자, 그 따라서 출생률은 감소할 수밖에 없더라. 그지? 그렇기 때문에 그 출생률은 급감하지만 사망률이 워낙 낮기 때문에 요 빗금치는 요 면적만큼은 인구는 뭐하더라? 증가하더라는 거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 단계에서 삼 단계의 전체 인구수는 이렇게 증가하는 추세를 가지고 있더라. 그래서 여기를 우리가 확장기라고 표현하는데 앞에 확장기인 이 단계를 초기 확장기, 삼 단계는 후기 확장기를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사 단계로 넘어오게 되면 이제는 모두 다 출생률도 낮고 사망률도 낮은, 출생률과 사망률이 모두 낮은, 모두 낮은 상태더라. 어, 그 이유는, 그 이유는 아무래도 이제 여성들이 사회 진출도 하고 이제 뭐 교육도 많이 받고 이러다 보니까, 그죠? 이 결혼 연령도 과거에 비해서는 높아질 수도 있겠죠. 그죠? 그 다음에 또 취업 연령이 또 높아질 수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출생률이 더 떨어지게 될 겁니다. 그죠? 어. 그래서 그런 이제 소산소사의 형태가 나타나다 보니까 노년층의 비율이 증가하더라. 그죠? 어, 그런데 어, 기본적으로는 어쨌든 인구는 성장한다고 보기 때문에 약간의 출생률 조금 높은 거지만 어, 국가에 따라서는 뭐 이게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출생률이 뭐 매우 낮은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 크게 인구 증가는 어렵더라는 거죠. 그래서 이 출생률과 사망률이 다 낮기 때문에 저위, 낮은 위치에 있다는 거고, 어, 인구는 성장하지 않는, 그죠? 어, 정체기에 해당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오른쪽으로 가면 갈수록 경제가 발전한다는 건데, 국가적으로 보게 되면은, 그죠? 여기가 가장 뭐 못 사는 과거, 그죠? 과거가 될 거고, 오른쪽으로 오면서 현재가 되는, 경제는 성장하니까, 그죠? 어, 이렇게 되겠습니다. 넘어가 봅니다. 그럼 이제 우리나라 인구 성장은 어떻게 나타나느냐? 저거는 이론이었고, 우리나라 인구 성장을 보게 되면은, 자, 먼저 우리는 천구백이십 년도부터 데이터가 지금 나와 있는데, 천구백이십 년대 일제강점기죠. 그죠? 근데 이때 뭐가 들어오더라? 근대 의학이 보급이 되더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과거에 출생, 어, 출생률은 여전히 높은 상태인데 사망률이 뚝 떨어지는 시기가 발생을 하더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사망률이 낮아지더라. 그러면서 우리는 다산 감사의 단계에 접어들게 되더라는 거죠. 출생률이 줄어드는 상황이더라. 하지만 인구는 뭡니까? 이 차이만큼 계속 증가하더라는 거죠. 자, 그런데 우리는 좀 특이한 게 중간에 일제강점기도 있었고 광복도 있었고 또 한번 육이오 전쟁도 한번 있었죠. 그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전쟁으로 인해서 전쟁이 천구백오십 년에 일어났지 않습니까? 이 오십 년에서 오십 년 초반에 이렇게, 어, 사망률이 급격히 증가하는 문제가 발생하게 되는 거죠. 그죠? 사망률이 급증하게 된다. 그러나 이제 전쟁이 끝나고 나서 이제 사회가 안정이 되면서 그때부터는 또다시 뭐가 출생률이 이렇게 증가하게 되는 거죠. 그죠? 어, 출생률이 증가한다. 그래서 우리가 이때 태어난 사람들을 뭐라고 얘기했다고? 베이비붐, 출산붐이라고 얘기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오십삼 년부터 육십 년생까지는 베이비붐 세대다, 이렇게 보통은 얘기를 하게 되죠. 그 다음에 육십 년대 중반으로 넘어오게 되면서, 어, 이제는, 어, 출생률도 급격하게 변화가 생깁니다. 그죠? 이제 우리가 산업화가 제대로 일어나기 시작하게 되는 거죠. 그죠? 어, 그러면서 사망률도 급감을 하게 되지만 출생률도 급감하게 되더라. 그래서 이제는 감산 소사의 단계로 접어들게 되고, 이때 막 산업이 이제 농업사회에서 이제는 공업사회로 넘어가다 보니까 산아제한 정책을 쓰게 되겠죠. 따라서 출생률이 낮아지게 된다라는 거고, 이천 년대 이후에는 이제는 매우 적은 단계입니다. 소산, 소사 단계에 해당이 되죠. 적게 놓고 적게 죽는다 이 말이죠. 그래서 저출산 현상이 지속됨에 따라서 이제는 출산 장려 정책을 추진하게 된다. 그러나 현재까지 이천십오 년도 현재까지는 인구는 계속 뭐하더라? 인구는 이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차이만큼 인구는 증가하더라는 거죠. 그래서 어, 처음에 이 데이터는 같이 있지만 광복 아니죠. 전쟁 이후에 데이터는 북한의 데이터는 없으니까 남한의 데이터만 가지고 왔을 때도 어쨌든 계속 우상향하는 그래프를 가지고 있는데, 이게 이천이십 년을 기준으로 해서 이제 정점에 다다랐다고 보고 있는 거죠. 이제는 인구 감소가 생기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넘어갑니다. 자, 이제 세 번째 인구이동입니다. 우리나라의 인구이동. 자, 우리나라의 인구이동은 육십 년대에서 팔십 년대, 육십 년에서 팔십 년대 보면 우리나라는 산업화와 도시화를 겪게 되는 거죠. 따라서 이때 아주 크게 나타났던 게 바로 뭐더라? 이촌향도 현상이더라. 그래서 이 지도상에서 한번 보게 되면은 칠십 년대에 보게 되면 전라도에서 이 수도권으로, 주로 서울이죠. 그죠? 어, 이렇게 이동하는 것들, 강원도에서 경상도에서 이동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팔십 년이 되면 그 횟수도 많아지고 양도 많아지게 되죠. 그죠? 어, 지역도 많아지고, 물론 여기에 부산을 중심으로 해서 부산 경남에서도 어, 조금 뚜렷하게 나타나는 모습들을 확인할 수 있는데, 어쨌든 육십에서 팔십 년 산업화 시기에는 도시로 이동하는 현상을 뚜렷하게 볼 수 있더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구십 년대 이후에, 구십 년대 이후에 되면은 이제 수도권이 너무 과밀화되더라는 거죠. 이거 넘어가 버렸네요.
수도권이 너무 과밀하다고. 대도시도 역시 마찬가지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수도권에서, 이 대도시에서 교외화 현상이 나타나더라는 거죠. 교외화 현상은 대도시에서 주변 도시로 빠져나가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서울 같은 경우에 보게 되면 이들은 서울에서도 이 경기도로 사람이 빠져나오고 인천으로 빠져나가는, 그 다음에 대구에서도 경, 들어오는 사람도 많지만 경북으로 빠져나가는 사람도 많고 부산에서도 역시 빠져나가는 사람이 많더라. 근데 이천 년이 되게 되면은 이제 화살표, 전 이 서울로 모여드는, 부산으로 모여드는 화살표보다는 오히려 대도시에서 빠져나가는 것들이 이게 더 많이 보일 수가 있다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이렇게 교외화 현상이 나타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천십오 년에 보게 되면은 뭐 기존의 이 대도시들 인구가 지금 많이 빠져나가고 있는 거를 확인할 수 있죠. 그죠? 반면에, 음, 반면에 경기도라든지, 그죠? 인천이라든지 이런 데는 사람이 늘고 있고, 그죠? 그 다음에 경남이라든지 이런 데도 어, 이동이 많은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순 이동이 많다는 것은 전이도 많다는 거죠. 그죠? 음. 자, 세종은 특이하게 이십구 퍼센트, 그죠? 세종은 뭐 주변에서 계속 빨려오는 그런 계획도시니까, 그죠? 빨려오는 그런 입장이다 보니까 수치가 뭐 어마어마하게 차이가 많이 나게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우리나라의 인구 이동도 이렇게 산업화 시기와 맞물려서 같이 가더라 라는 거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인구 피라미드 유형, 그죠? 어, 요게 피라미드형, 종형, 방추형이 있었는데, 피라, 이 우리가 항상 요 봐야 되는 게 이렇게 끊어서, 그죠? 세 단계로 끊어서 살펴봐야 되죠. 그죠? 그래서 유소년층, 청장년층, 그 다음에 노년층 이렇게 보는데, 피라미드형 같은 경우에는 유소년층의 비중이 많고 노년층의 비중이 적은 다산다사의 형태더라. 그죠? 그 다음에 종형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됐다고 했었죠. 그죠? 어, 그러다 보니까 유소년층의 비중이 줄어들고 노년층의 비중이 늘어나는 그러한 형태더라. 그 다음에 방추형 같은 경우에는 요런 차이였죠. 종형에서 유소년이 매우 적기 때문에 요런 어, 형태가 나타나더라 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별형 같은 경우에는, 그죠? 이 다른 층에 비해서 누가 청장년층의 비중이 훨씬 많더라. 반면에 표주박형 같은 경우에는 노년층의 비중이 많고 청장년층의 비중이 적은 형태더라. 따라서 별형은 도시에 일자리가 많은 도시에서 볼 수 있고, 표주박형은 어, 농촌에서 볼 수 있는 형태더라는 거죠. 근데 요 두 개의 차이가 뭐더라? 얘는 자연적 증가물, 나타내는 거고, 얘는 사회적 증감을 나타낼 수 있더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요거를 바탕으로 해서 우리나라의 어, 인구 구조는 어떻게 변화하였느냐, 이거를 살펴봤었죠. 그래서 천구백육십 년대 이전에는 전형적인 피라미드형의 구조가 나타난다. 그러다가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 이후에는, 그러니까 그 사이에는 우리가 산업화 시기가 있었죠. 그죠? 그러면 여기서 점점점 뭐 하더라? 어떤 형태로 변하더라? 어떤 형태로 변하죠? 옆에 있는 방추형 형태로 이렇게 변하더라는 거죠. 그러면 방추, 아니 방추형이 한다. 종형의 형태로 변하더라는 거죠. 그러면 요러한 형태였을 텐데 이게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출산율이 급격히 떨어지다 보니까 어, 방추형의 형태가 나타나게 되는 거죠. 그죠? 음, 그래서 이 산업화 시기에 뭐 뿅 하고 이렇게 변하진 않았겠지만 어, 피라미드에서 서서히 피라미드에서 종형으로, 종형에서 방추형까지 지금 아주 짧은 기간 동안에 나타나고 있고, 앞으로 이천오십 년이 되면 어떻게 보면은 역피라미드 형태의 구조, 유소년층은 매우 적은데 노년층은 매우 많은 이러한 형태를 가지게 된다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죠? 자, 넘어갑니다. 자, 이제 성별 인구 구조, 구조입니다. 마지막이죠. 어, 성별 인구 구조는 어, 우리가 성비를 가지고 얘기를 할 수 있다라고 했는, 성비는 그죠? 여자 백 명당 남자의 수죠. 그죠? 그래서 이게 백이냐, 그 다음에 구십이냐, 백십이냐에 따라서 의미가 다르다. 백은 남자와 여자가 같다라는 거고, 여자, 여자, 여자 백 명 더 남자 백 명이니까 구십은 여자가 더 많죠? 여초. 백십은 남자가 백십 명이니까 남초가 나타나더라라는 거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요 연령별 성비에서 보게 되면 출생 때는 백이 넘습니다. 그죠? 어, 그렇기 때문에 남초가 나타나죠. 그죠? 근데 이제 나이가 들면 들수록 이 백을 기준으로 해서 아래쪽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여초가 나타나죠. 그렇기 때문에 출생 시에는 성비가 백 이상이 나타나지만 노년층으로 갈수록 성비는 낮아진다는 것을 의미하게 되고, 이게 또 과거에는 우리가 유교적 영향을 받아서 남아선호성이 강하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또 남자의 성비가 높겠죠. 근데 이것도 약화가 되고 있고, 태아성 감별 금지법이라든지 이런 것들 때문에 성비의 불균형은 점점 완화되고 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오른쪽에 보게 되면 여초 지역과 남초 지역으로 구분해 보면 아무래도 이제 요런 지역들, 그죠? 이 군사분계선 옆에 있는 지역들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군대가 많죠. 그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이런 데는 남자가 많을 거고, 그리고 또 이런 거제라든지, 그죠?
서산 아산이라든지 화성이라든지 이런 중공업 지역들, 그죠? 그 다음에 또 이 포항, 울산이라든지 포항이라든지 이런 데 공업이 발달한 도시들이다 보니까 어, 남자가 어, 많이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여자가 많은 지역들, 여초 현상이 나타나는 지역들 보게 되면 뭐 이 대도시들 보게 되면 여초가 나타나죠. 왜냐하면 아무래도 서비스업이 좀 많이 발달하다 보니까, 그죠? 그리고 또 이런 지역들, 그죠? 이 내륙 지역들 거의 뭐 군단입니다. 그죠? 어, 이 시골 같은 경우에는 노인들 중에서는 이제 오히려 여자들이 훨씬 더 많이 사니, 할머니들이 훨씬 더 많이 살기 때문에 어, 이런 지역들 같은 경우에 특히 전라도 이, 이 지역들 있죠. 경상남도의 내륙 지역들, 이런 지역들 같은 경우에는 뭐 구십오 미만 어, 여자들이 매우 많이 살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또 관광이 발달한 도시 같은 경우에는 또 여자들이 많이 살게 된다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여초 지역은 대도시와 관광도시, 남초 지역은 중앙공업도시, 휴전선 부근의 군사도시에 이렇게 나타나게 된다라고 정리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아주 짧은 시간에, 음, 짧은 시간에 이 정리를 했는데, 뭐 실제 수업 시간 안에는 되게 천천히 하면서 어, 자세하게 설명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이해를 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 기출문제 어, 수업 시간 중간에 풀었었죠. 그것들 잘 참고해서 어, 그리고 또 여러 가지 문제집들 여러분들이 풀어보겠지만 어, 그런 것도 연습도 좀 많이 해서 시험에 임하면 좋겠습니다. 어, 중간고사 끝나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